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그때 그 방탄 있잖아요. 그게 없어져서 그 방탄을 다시 찍을 건데,
비켜봐.
이번에는 사각사진이 또 나가거든요.
비켜봐.
사각사진 이거 석진이 오빠 거 두 개가 이거요. 사각사진 랜덤 다 보여드릴게요.
무릎 치워. 의자. 비켜주시오. 비켜. 비켜. 나와. 아, 잠깐만. 차가운 나 확인 좀 해볼게. 응.
자, 그 다음엔 일단 이렇게 나가고 사각사진 랜덤은 근데 어차피 이거 발표하고 그때 했던 거 마저 공개할 거예요. 시끄러운 점 양해. 잠시만요. 어디 갔지? 방탄이 여기 정사 확인. 여러분 도무송을 여기 있다. 요걸로 할 거고 비오빠 그리고 레몬 오빠 이거 슈가 오빠도 있어요. 이렇게 있는 거 이거 아마도 새로운 거일 건데 슈가 오빠가 있는 거. 그게 뭐야? 이렇게 나가요. 이거 사각 도무송 도무송 이것도 아마 도무송. 근데 제가 당첨자 발표를 할 거예요. 두 분밖에 참여를 안 해주셔서 바로 이 사각은 수루슈루님이 당첨이 되셨고요. 이거 두 개 갖다 드릴게요. 축하드려요. 이거 두 번째로는 하트링님이 이게 뽑히셨는데 너무 이런 거밖에 없으셔서 제가 이거 렘몬이 남준이 안아줘 이렇게 있는 거 한 개랑 이 스티커 드릴게요. 여러분 축하드리고요. 제가 여러분 플로럴 폼을 이렇게 제가 몇 개 이만큼 뜯었는데 요거 이렇게 플로럴 폼을 제가 샀어요. 이거는 제가 다 한번 해봤는데 플로럴 폼을 하고 싶지만 어떻게 버리는지를 몰라서 안 한. 그래서 당첨되신 분들은 축하하고요. 이거는 선물은 제가 세탁기 다 됐다는 소리입니다. 아버지 세탁기 다 됐어요! 짜잔. 이거 봐요. 이게 또 물 나와요. 이렇게 하면. 이렇게 물이 있죠. 네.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자, 오늘 떠나요. 공항으로. 핸드폰 꺼놔요. 제발 말하지 마. 망했다. 그렇게 소리를 질러. 은솔아. 언니 물티슈 좀, 아, 예, 언니 그 휴지 좀 갖다 줘. 이거 빌려줄 테니까. 자, 여러분, 당첨되신 분들은 진짜 축하드리고요. 갖고 가. 당첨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. 그럼 저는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 그럼 이벤트 나중에 또 할 테니 많이 참여해주세요. 안녕.